페이지 253페이지로 한번 가보세요. 253으로 가시면 공급을 이제 나가겠는데 253으로 가시면은 공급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일단 253페이지 피시면서 같이 가는데, 공급은 우리가 사는 쪽이에요, 파는 쪽이에요? 파는 쪽이죠. 똑같습니다. 공급, 자, 우리가 공급량이라고 하죠. 공급량도 이렇게 우리가 봤을 때 이 칠판 주개를 10,000개 생산해요. 많이 생산해요. 기간에 따라 틀려요. 일정 시점을 명시해야 돼요. 기간을 명시해야 돼요. 기간 동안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봤을 때 이게 판매된 게 중요합니까? 판매하고자 하는 게 중요합니까? 판매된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판매하려고 하는, 실제로 판매된 게 아니라 판매하려고 하는 거와, 그 다음에 얘는 이 능력도 있어야 되죠. 그럼 이 칠판 지우개는 판매할 의사만 있어야 돼요? 판매 능력도 있어야 돼요. 그럼 얘는 공장도 있고 트럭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판매 능력에 대한 유효 공급이 된다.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자, 동그라미 쳐보세요. 그럼 공급도 저량이다, 유량이다. 유량. 일정 기간에 공급하고자 하는 수량이고, 판량이에요, 팔량이에요. 그럼 하고자 하는 게 중요하죠. 판매하려고 하는, 여기 나왔었고, 시장에 효과가 있는 공급이라는 건 판매 능력을 얘기를 합니다. 팔고자 하는 욕구도 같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신규 주택만 있는 게 아니라 소유, 내가 가지고 있던 걸 내다 파는 공급도 들어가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까 가공비라는 거 아시죠? 그럼 가공비는 뭐와 뭐가 비례관계라는 거예요. 가격과 공급량이 비례. 우상향하겠어요? 우하향하겠어요? 우상향하는 곡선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까 했던 거 그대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도, 얘도 이제 밑에 보시면 254에 여기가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가격이냐, 가격 이외냐를 이제 보는데, 자, 그러면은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림을 여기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공급량은 그냥이요, 양이 붙었어요. 그냥이요, 선상이에요. 점이고 가격이죠. 그죠? 이것도 이제 가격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격이 있고 양이 있다. 그럼 얘 곡선이 우하향한다, 우상향한다. 우측으로 올라가는 곡선이 되잖아요. 서플라이. 그래서 이렇게 보신다면 얘가 200원 할 때 얘는 두 개만 생산하겠다. 300원 할 때는 더 많이 만들고 100원 할 때는 더 줄이겠다. 그럼 얘는 그냥 다 양이 붙는다. 양이 붙으면 그냥이요, 선상의 점의 이동이에요. 선상의 점이동이지 곡선 자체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얘는 뭐 때문에 그런 거죠? 가격 때문에 그렇다. 근데 공급 변화는 가격, 양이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가격이에요? 가격 이외예요? 곡선 자체가 움직이죠. 그죠? 근데 얘는 곡선 자체가 뭐 우하향, 좌상향이 아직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격은 200원인데 자, 공급자들도 금리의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하나, 둘, 세 개가 이제 늘어난다면, 자, 금리가 이따가 이렇게 갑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 좌측이에요, 우측이에요? 우측은 양을 늘리니까 수요자나 공급자나 금리가 인하면 더 많이 수요하고 공급하잖아요. 그죠? 금리는 똑같기 때문에. 그럼 금리가 인하했다는 것은 좌측이다, 우측이다? 우측. 공급 감소예요, 공급 증가예요? 증가인데 우측으로 곡선 자체가 이동하죠, 그죠? 근데 이거 아직 안 나왔는데 이것을 우하향 이동한다 그래요. 무슨 한다? 우하향. 아직까지는 안 나왔습니다. 여기까지는. 우하향 이동한다 그러고, 그 다음에 금리가 인상을 하면 공급을 줄이죠. 금리가 인상하면 공급 증가다, 공급이 감소한다. 좌측이잖아요. 그럼 이건 따라서 좌상향 이동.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잠깐 제가 이건 좀 업그레이드해서 해봤는데, 그러면은, 자, 수요든 공급이든, 자, 우리가 만약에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 수요량은 그냥이요, 양이 붙었어요. 그냥이요, 선상이 나와야 돼요. 점의 이동이고 가격이 비싸죠? 그래서 이제 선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본다면, 자, 우리가 그냥입니까? 이건 곡선상의 점의 이동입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증가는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 감소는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떨까? 곡선 자체는 아까 수요 증가는 우상향했죠. 얘는 우하향한다고 얘기하고요. 가격이요. 요거는 가격 이외예요. 그럼 대체재 가격이나 가격 예상도 여기 들어가죠. 그래서 곡선 자체가 이동하고, 아까 얘는 우상향, 좌하향 이렇게 보시고, 수요 감소하면 이제 좌하향인데 공급은 이제 좌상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참고로만 하시고요. 중요한 건 이제 공급 요인이죠. 여기가 이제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254페이지에 거기 보시면 양가로 3번, 2번에 공급의 결정 요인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자, 제일 중요한 게 니은이에요. 따라서 생산 비용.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생산물을 만들려면 생산 요소, 투입되는 재료가 필요하죠. 그럼 내가 주택을 지으려고 그래요. 그럼 그냥입니까? 토지가 필요합니까? 그럼 토지에 대한 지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노동은 임금을 주죠. 그 다음에 원자재는 비용이 나가잖아요. 자본 이자가 나가고. 가장 잘 뜨는 게 이 세 가지인데, 그러면 건설 노동자 임금이 높아지면은 공급을 하겠어요? 공급을 줄이겠어요? 줄이죠. 임금이 많이 나가니까. 그런가요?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는 게 좋아요? 하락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공급을 더 늘리니까 공급 곡선이 어떻게 이동하겠어요? 우측이죠. 자, 그럼 요거는요, 우리가 그래프를 그린다면은 곡선상의 점이동입니까? 곡선 자체가 이동했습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우측으로 이동했다는 거거든요. 이동했고요. 토지 가격이 상승한다는 건 주택을 생산하기 위해서 토지 취득 가격이 비싸면 안 되잖아요. 그럼 공급이 어떻게 돼요? 감소되겠죠.
자, 규제가 완화돼야 돼요? 강화돼야 돼요? 완화돼야지만 더 공급을 더 늘리겠죠? 강화되면 공급을 더 감소시켰죠? 이렇게 해서 위주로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참 재밌는데, 아까 가격 상승이 예상한다면 수요자들은 사재기를 하니까 수요를 더 늘렸잖아요. 근데 공급은 반대다. 가격이 반대예요. 그죠? 그럼 우리가 공급을 늘린다는 것은 바로바로 신규 생산이 되나요? 안 되나요? 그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던 걸 매도한다는 얘기거든요. 자, 착공량이 증가된다는 건 그냥입니까? 장래 공급이 증가합니까? 근데 이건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공급을 줄였다 내렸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가격 상승 예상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가격은 안 바뀝니까? 안 바뀐 상태에서 이쪽 이쪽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신규는 바로 생산이 되나요? 안 되나요? 현재 공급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건 딱 매도한다. 매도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가지고 있던 걸 지금 팔지 않고 가격이 오른 후에 팔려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가격 상승 예상이라는 것은 가격이 올랐어요? 아직 안 올랐어요? 그럼 더 오르기 전에 그냥입니까? 더 기다려야 됩니까? 공급을 더 줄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장 헷갈린 거는 수요는 그냥요, 사는 거예요. 내가 더 오르기 전에 사야 되죠. 그럼 수요는 감소합니까? 가격 상승 예상은 증가합니까? 증가하는데 가격 상승 예상의 공급은 반대다. 지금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걸 예상한다면 지금 팔아요? 팔지가 않아요. 오른 후에 나중에 팔죠. 그럼 현재 공급을 감소시킨다는 거죠. 이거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자, 마찬가지로 이제 8번을 풀 텐데요. 8번 꺼내보세요. 8번 보시면, 자, 공급의 변화와 공급량의 변화가 있어요. 그러면 양은 그냥이요, 가격 하나밖에 없어요. 공급은 많죠. 그러면 가격 하나 찾는 게 빠르겠죠. 그럼 공급량의 변화를 찾으셔서 찾아보세요. 몇 번이 가장 제일 정답이 될까요? 1번이 될까요? 자, 여기서 지금 주택 물어봤죠. 그럼 주택 물어봤으니까 그냥요, 주택의 가격만 찾으시면 돼요. 몇 번 정답? 1번이 정답이 되겠죠. 건설업체 수가 증가한다는 것은 공급이 어떻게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매도자 증가라고 했는데 건설업체 수가 증가한다 나오면 공급이 감소한다, 더 증가한다, 증가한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몇 번이 정답이다? 1번이 정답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오늘 프린트는 다 풀어드렸죠. 몇 번만 남았나요? 하이라이트가 10번이죠. 10번이 가장 별표 3개 치면 난이도가 최상입니다. 이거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10번을 충분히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세요. 10번, 10번.
자, 천천히 한번 풀어볼게요. 난이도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자, 아파트 매매 시장의 수요량과 수요 변화가 설명도 모르는 것은 18번 보세요. 자, 아파트 가격 하락했나요? 예상했나요? 만약에 예상이 아파트 맞아요. 자, 가격이 하락하면은 그냥이요. 이건 가격 때문에 그래요. 양이 맞죠? 곡선상의 점이동이니까 곡선상에서 내려간 게 맞는 거죠. 맞나요? 근데 그냥입니까? 예상입니까? 그러면 가격이 내려올 것 같으니까 지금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안 사고 지금 수요를 줄였죠. 그럼 줄였다는 건 가격이 상승했다, 예상이다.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가 맞겠어요? 수요의 변화가 맞겠어요? 수요의 변화라고 하셔야 됩니다. 맞나요? 그럼 곡선상의 이동이에요? 곡선 자체 이동이에요? 곡선 자체가 이동했죠. 그럼 수요 곡선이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수요를 더 안 하죠. 그럼 수요 곡선이 그냥이야 좌측으로 이동해. 무슨 이동? 좌하향 이동이에요. 적지 안에 뒤에 해설 다 있거든요. 이거 고치는 거 아시겠습니까? 그 만약에 가격이 예상이 안 들어갔다면 그 질문은 맞는 거죠. 근데 그냥요, 예상이 들어갔어. 그럼 수요량의 변화가 아니라 수요의 변화고, 곡선 상의 점이동이 아니라 곡선 자체가 좌하향 이동했다고 하셔야 돼요. 이거 인정하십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 이렇게 가보세요. 안 되면은 지금 정상제라고 했잖아요. 그럼 정상적인 제한은 소득이 늘어나면 양을 더 늘리죠.
소득이 증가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럼 좌측이야, 우측이야? 우측으로 가야 되죠. 그럼 좌가 맞다, 우가 맞다. 자, 좌하향입니까? 우상향입니까? 우상향으로 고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3번이 정답인가요? 요거 아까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질문 기억하시죠? 대체재인 단독과 아파트가 대체관계예요. 그럼 아까 대가리 뿔 기억하세요? 그럼 얘가 가격이 올라가니까 얘가 늘어났죠. 가격이에요, 가격 이외예요. 그러면 수요곡선 자체가 이동한 거죠. 그럼 수요곡선이 어떻게 이동하셔야 돼요? 우상향이라는 게 정확하게 맞는 거죠. 몇 번 정답? 3번이 정답이 돼요. 그런가요? 자, 금리 하락은 가격이에요, 가격 이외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하락했다는 건 가격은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기 때문에 수요량입니까? 수요의 변화입니까? 변화고, 동일한 곡선상에서 상향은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금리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가 아니라 수요의 변화가 되고, 곡선상에서의 이동이 아니라 곡선 자체가 이동했다고 하셨죠. 그런가요? 그럼 곡선 자체가 어떻게 이동하셨어요? 우상향 이동했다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가시면 돼요. 정상재니까 기분이 좋으면 어느 쪽으로 움직여요? 좌예요, 우예요? 이 정도 맞추시면 되고, 거래세가 인상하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우측이에요, 좌측이에요? 좌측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 만났을 때 이건 그냥이야, 이건 가격이야. 근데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내가 기분이 좋으면 어느 쪽 움직이고 우측, 기분 나쁘면 좌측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다가 기분이 좋으세요? 그러면 어느 쪽 움직이셔야 돼요? 우측 움직이잖아요. 네? 이 거래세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좋아요? 내가 인상시켜볼까요? 기분 안 좋잖아요. 그 우측이야, 좌측이야? 좌측이 맞겠죠, 좌측이. 그럼 우상향이 아니라 좌하향이 이동되겠죠. 이해하셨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해됐지? 그럼 정답은 몇 번이 정답이에요? 3번이 정답이거든요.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자, 우리 공부를 안 되신 분들은 만약에 이게, 자, 예상이 빠지면 또 맞는 집입니다. 맞아요. 이거 좀 해보세요. 가격이잖아요. 그럼 뭐의 변화가 돼요? 양의 변화가 되고 점상이니까 수요곡선이 이렇게 내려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런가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봤던 게 뭐가 붙었다? 예상이 붙었어요. 우리가 가격 상승의 예상이 나오는데 하락 예상은 처음 나왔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남자분들 담배값이 지금 오를 것 같아요. 어? 가격 상승 예상해. 그냥이야 지금 사재기를 해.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죠. 근데 가격이 하락할 것 같으면 더 하락하길 기다리겠죠. 그 수요를 줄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요량이 아니라 수요의 변화. 곡선상이 아니라 곡선 자체가 좌향 이동하겠죠. 맞습니까? 소득이 증가하면 기분이 좋죠. 그럼 좌측이 우측이에요. 자, 근데 왜 그러냐면 정상재 때문에 그래요. 무슨 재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실 게 지금 이게 무슨 재라는 걸 잘 보셔야 돼요. 정상재입니다. 정상재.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열등재라고 한다면 그냥입니까? 반대입니까? 여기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만약에 열등재라 그러면은 요 지문은 맞는 지문이라고 보셔야 돼요. 아까 했잖아요. 여보. 기억하시죠? 그죠? 그러니까 열등재면 이 지문이 맞는 지문이나 이게 무슨 제기 때문에? 정상제기 때문에 소득이 늘어나면 이게 늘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돼요? 우측으로 움직이는 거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아까 대가리에 뿔 달린 거 아시죠? 그럼 그냥이야 플러스야. 얘가 늘어나니까 얘가 늘어나니까 가격 이외니까 우상향 이동했다 그러고, 그 다음에 아파트의 담보대출은 가격이다 가격 이외다. 그러면 수요 양이에요? 수요의 변화예요? 곡선상에서 이동해요? 곡선 자체가 이동해요? 우측으로 이동하게 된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금리라는 자체는 정상재 열등재 아니잖아요. 금리가 인하하면 기분이 좋죠. 그럼 어느 쪽으로 움직입니까? 우측으로. 거래세가 인상하면 기분이 나쁘니까 좌측으로 움직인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복습을 한 다음에 제가 마칠 테니까 가만히 들어보세요. 수요공급이 가장 어렵거든요. 우리한테. 그래서 어려운데 천천히 한번 그 틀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시험 문제는 대체재 보완재는 100% 나와요. 무슨 제 무슨 제? 그 수요 변화 요인과 공급 변화 요인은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죠? 100% 나오고 유량과 저량과 수요량과 수요의 변화는 이제 그때그때 틀리는데 들어볼게요. 먼저 이제 정리를 하실 겁니다. 칠판. 우리가 수요든 공급이든 사과를 100개 먹는다, 얘를 10,000개 생산한다, 많아요. 기간에 따라 틀려요. 그 수요공급도 다 유량 개념을 생각하는 거죠. 그럼 일정 시점이다, 기간이다. 그러면 구매하려고 한 거야, 판매하려고 한 거야, 실제 구매한 거야, 하려고 하는 거야. 하고자 하는 게 중요해요. 그죠? 이렇게 보시고 구매 능력도 있어야 되죠. 유효수요, 그 다음에 유효공급. 그 다음에 아까 요거, 자, 땀새 가수반 무슨 뜻이에요? 가격과 수요는 반비례 관계죠. 그 곡선이 어떻게 생겼어요? 우하향이 되겠죠. 그런가요? 근데 땀새 가공비 무슨 뜻이에요? 가격과 공급량은 비례관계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어느 시점에서 어느 기간이 명시되었을 때 시장이 새로 들어오는 거는 그냥이요, 새로 들어오는 건 유량이에요. 그럼 신축이 쌓이면 그냥이요, 재고가 돼요. 임대료가 쌓이면 가격이 되죠. 발행량이 쌓이면 통화량이 되고, 소득이 쌓이면 재산이 되고, 신생아가 쌓이면 인구가 되잖아요. 요거 이해하셨습니까? 그럼 쌓이는 양은 무슨 양이에요? 저량이죠. 그런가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양은 그냥이니까 쌓여있는 양입니까? 저량은 기존에 존재하니까 이건 저량이 되겠죠. 근데 신규로 들어온 건 뭐다? 유량. 그래서 우리가 보신다면은 우리가 단기 장기가 중요해요. 단기는 무슨 양이에요? 저량. 주택 장기는요.
그럼 유량 개념뿐만 아니라 저량 개념도 파악하자는 건 주택이 그냥입니까? 단기에 제한돼 있으니까. 한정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따라서 저는 제자가 부인입니다. 단기에 통하셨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칠판 보시면은 저는 제죠, 제. 재고, 그다음에 자선, 가치, 가, 자자가 부인입니다. 부채랑 인구죠? 그럼 4개였죠, 그죠? 이렇게 보시는데, 유량 저량은 거의 기출에서 나와요. 어디서 나온다? 그래서 통화량까지는 가지고 가시는데, 이 저량만 좀 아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정리해 볼게요. 자, 양이 붙었어요. 양이 붙으면 그냥요, 선상이에요. 점을 잘 보죠. 뭐의 변화입니까? 가격. 근데 수요 변화는 가격이지만 가격 예상과 대체 가격은 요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요거 좀 보시고, 공급도 마찬가지예요. 양은 가격 선상이죠. 얘는 가격 이외에 곡선 자체가 움직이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좀 중요한 거는 수요량의 변화는 뭐 때문에 바뀌었다. 임대료가 나와도 가격이라고 생각하세요. 선상이고 점이고, 얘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얘는 그냥입니까? 곡선상의 점의 이동입니까? 증가는 따라서 하향 이동한다. 감소 일치가죠? 이렇게 가는 거랑 얘랑 틀려요. 수요 변화는 가격이에요? 가격 이외예요. 가격 예상, 대체제 가격 곡선 자체가 이동할 수 있죠? 그래서 우상향, 좌하향, 공급은 또 이렇게 반대가 되니까 보는데 공급은 아직까지 안 떴어요. 그래서 하여튼 증가는 좌측이에요? 우측이에요? 우측. 감소는요? 좌측. 그 다음에 시험 문제 요걸 안 주어졌어요. 그렇다면은 얘는 가격이 높아졌으니까 그냥이야 대가리에 뿌리야. 무슨 제야? 대체제가 되고요. 얘는 그냥이야 반대야. 무슨 제가 되고요? 보완제. 그럼 얘는 이게 안 주어졌다면 얘가 높으니까 단독이 늘어났지. 이거 무슨 제일 수밖에 없어? 대체제. 근데 또 단주택 가격이 올라가죠? 자, 따라서 가격도 같다. 나중에 수요에 움직인 가격도 똑같이 움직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다음 시간에 이제 그 계산 문제를 푸는데, 자, 따라서 아파트의 가격 탄력성. 자, 이건 그냥요, 다 아파트예요. 그럼 아파트 가격이 10% 상승했더니 5% 감소했다는 건 아파트에 대한 거죠. 0.5라고 나와서 비탄력적인 작년 시험에 나왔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입니까? 대체제 관계입니까? 그럼 아파트 가격에 대한 빌라에 대한 단독주택 수의 교차 탄력성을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럼 얘가 10% 상승 8% 증가했다는 건 그냥이야, 이건 대체제야. 대체제예요. 그럼 단독주택 가격 수가 증가하면 가격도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아까 여보 이번 달 마이너스 아시죠? 그럼 열등재는 그냥입니까? 반대로 움직입니까? 반대로 움직이고, 정상재는요? 같이 움직이고, 가격 상승 예상은 수요 증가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더 사야 되죠. 그럼 수요 감소하면 금리가 상승하면 또 부담 증가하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천천히 갈게요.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문제 중에서 그냥입니까? 수요의 변화와 수요량 변화 중에서 어떤 변화를 찾는 게 더 빨라요? 그럼 양이 뭐에 대한 변화예요? 가격이죠, 가격. 그러면 몇 번이 이건 정답이겠어요? 3번이 정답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건 그냥요, 소득이 아니죠. 그럼 정상재, 열등재 체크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럼 답이 되지 않죠? 그럼 여기도 답이 되지 않잖아요. 그럼 대가리, 뿔, 도마 둘 중에 하나잖아요. 요건 같이 움직이니까 대가리 뿔이니까 대체재고 얘는 C는 보완재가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공급이라는 자체는 중요한 게 이제 따라서 생산 요소 비용, 노동자 임금도 생산 비용이잖아요. 원자재 가격. 그럼 노동자 임금이 상승하면은 가격이 어떻게 된다? 주택 공급을 증가시킨다, 감소시킨다? 감소시키죠. 맞아요? 그러니까 좋다 안 좋다 생각하시면 돼요. 임금이 상승하면 안 좋죠. 그럼 그냥입니까? 좌측입니까? 감소고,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면 좋죠. 우측이니까 우측으로 이동하겠죠. 이렇게 보시고, 토지의 가격이 상승하는 것도 주택 공급을 감소시키는 요인이 되겠죠. 규제가 완화돼야 돼요? 강화돼야 돼요? 완화되는 게 좋죠. 이 규제라든지 금리는 수요 공급을 같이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지금 공급을 늘린다는 거는 현재 늘리는 것이지 미래 늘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가격 상승을 예상한다면 지금 팔아요? 팔지 않아요? 가격이 오른 후에 팔죠? 그럼 공급은 오히려 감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요는 가격이 상승하면 오르기 전에 미리 사야 되는 것이고, 얘는 올랐어? 아직 안 올랐어? 팔지 않고 가격이 오른 후에 팔려고 하니까 매도 공급을 감소시키죠. 자, 얘도 그냥입니까? 양이 먼저입니까? 뭐부터 찾으셔야 돼요? 가격 찾으니까, 주택가격 찾으니까 1번이 정답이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로 이제 우리가 승부수를 보는데, 아, 이게 어려워요. 처음 하신 분들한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주의하실 게 단을 꼭 보라는 얘기죠. 뭘 꼭 봐라? 여기서 무슨 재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얘랑 얘랑 같이 움직인다는 것이지, 얘가 막 열등재면 이게 바뀌어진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가격 하락했다, 예상했다. 하락했으면 요게 맞잖아요. 그죠? 그럼 요게 아니라 수요량입니까? 수요의 변화입니까? 곡선상의 자체가 이동이지 곡선상에서 이렇게 내려간 게 아니죠. 자, 그럼 실질소득이 증가한다는 것은, 자, 이걸 무슨 재를 먼저 보고, 정상재. 만약에 열등재면 이게 아까 지문이 맞는 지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무슨 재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정상재를 넣은 거예요. 논란이 될까봐. 이게 인식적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이건 그럼 무슨 재, 이게 정상재냐 열등재를 정하지 않으면 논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시겠죠? 그죠? 그냥 소득 나오면 되는데 실소득에 대한 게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는 좌다, 우다. 무슨 재니까? 그럼 늘어나니까 늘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대체재 다주택 가격 상승하면 요거 늘어나니까 가격이야, 가격 이외야. 수요곡선이 어떻게 했어요? 우상향 이동하게 된 거죠. 그런가요? 자, 금리가 인하하면 기분이 좋죠. 근데 가격 아니니까 수요량이 아니라 수요의 변화. 동일한 수요곡선 상이 아니라 수요곡선 자체가 우상향하게 된 거죠. 맞나요? 자, 아파트 거래세 인상은 이거만 먹고 들어가면 돼요. 거래세가 인상하면 안 좋죠. 그럼 좌측이잖아요. 우측이에요, 좌측이에요? 좌하향 이동. 이렇게 보시면 되죠. 체크하셨죠? 그러니까 난이도가 최상이라는 거죠. 요거 꼭 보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다음 주는 계산기를 꼭 갖고 오세요. 다음 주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계산기가 탄력성을 계산할 거예요. 탄력성. 그래서 아까 미리 봤지만 우리가 탄력성에서 가격 탄력성하고 우리가 교차 탄력성. 예전에 이제 배웠던 소득 탄력성, 교차 탄력성 그거 계산하면 이제 지나고요. 작년 배웠던 걸 보고 기울기라는 거 아시죠? 기울기를 구하라 할 수도 있고 탄력성으로 거미집 모형을 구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균형이라는 거 아시죠? 균형은 이제 각계에서 구하니까 다음 주는 이제 계산 문제가 또 이제 탄력성, 균형, 그 다음에 거미집 이론의 그 유형들이 있죠. 다음 주에 그거를 다뤄볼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